몇 개를 먹고 말해야 정서가 쌍욕을 할까요? 일단 5개. 아 매워.
아!
아니 뭐 하고 있나 해가지고.
진짜 미안한데 입에서 똥냄새 나. 화장실 가서 이 좀 닦고 와.
아 맞다, 나 염색했던 걸로 기억하고 있는데 맞지? 5개는 어림도 없네요. 10개 가겠습니다. 아, 너무 아파. 갈릭 디퓨저.
마늘 못 먹을 것 같아. 트라우마 생겨서.
한번 양치하고 다시 가볼게요. 이게 차콜 치약이라는 건데 이게 입냄새를 98% 잡는다고 하더라고요. 근데 이게 마늘 냄새 잡으면 진짜 인정. 안 나는 것 같긴 한데 정말 다시 가볼게요. 아, 진짜 한번 맡아봐. 나 양치했어, 양치했어. 어때, 냄새나? 진짜 안 나? 아, 이게 차콜이 혀냄새부터 싹 잡아가지고 입냄새 빼준다 하더라고.
오, 근데 오빠 아까 그 마늘 냉장고에 있던 거 먹었어?
어, 왜?
한 잔 먹었어.